저희가 무료 속성 특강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한 330점 정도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께 문장 해석력을 총 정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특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영어 문장에서 중요한 파트인 후치수식을 오늘 한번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영어 문장을 보면요, 크게 6개 덩어리로 구성이 되어 있죠. 얘네들을 하나씩 모든 경우의 수를 채워나가야 되는데 후치수식 덩어리는 여기에요. 그쵸? 여기. 그래서 우리가 이 덩어리 안에 들어가는 모든 내용을 바로 볼 겁니다. 이 덩어리는요, 기본적으로 말 그대로 명사, 주어 뒤에, 후에서 수식해준다. 그래서 후치수식인데요. 수식해주다 보니까 당연히 DNA는 형용사의 DNA를 갖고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해석은 이 명사는 어떤 명사냐면 이런 명사인데 뭐뭐를 했어. 이렇게 해석이 되면 되겠죠. 그렇죠? 쉽고요. 그 다음에 당연하지만 한 호흡에 최대한 길게 해석할 수 있을수록 독해력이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영어 잘하는 애들 보면요, 뭐 문법 용어 이런 거 잘 몰라요. 그냥 쭉쭉 읽어 나가는 거예요. 동사 어딘지 찾아내고 문장 구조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오늘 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후치수식은요, 5개만 있어요. 딱 5개만 정리하면 되고요. 되게 심플하게 끝날 겁니다. 아시겠죠? 하나씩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전명구라고 적혀 있는데요. 전명구가 뭐냐? 전치사랑 명사가 합쳐진 거죠. 그래서 the man 주어 뒤에 전치사 열고 on the wall was screaming. 남자는 소리 지르고 있었다. 벽 위에 있는 남자가 소리 지르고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너무 심플한데요. 우리가 여기서 뭘 받아가면 되냐? 일단은 주어 뒤에 전치사가 오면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디까지 연다? 닫아버린다? 그쵸? 동사가 나올 때까지 쭉 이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핵심입니다. 어차피 이 안에 수식이기 때문에 본 동사, 문장에 본 동사가 등장하기 전까지만 쭉 묶어주면 되는 것이죠. 그쵸? 자, 너무 심플했습니다. 두 번째 갈게요. To 동사 원형, 동사 ing, pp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문법 수업을 듣거나 되게 지루하고 텝스 수업에 부합하지 않는 수업을 들으면요, 무슨 얘기하냐면요, 자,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어떤 용법이 있습니다. 자, 뭐 현재 분사란 이런 것이고요. 이런 이런 때 쓰일 수 있고요. 이럴 때 문법에서 낚시 문제가 나옵니다. 과거분사 마찬가지죠. 근데 그렇게 수업을 하다 보면 문장 해석력의 초점이 좀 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문장 해석을 할 때는요, 그런 용어 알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 세 개 다 뭡니까? 기본적으로 동사를 갖고 있지만 동사는 아니죠. 그죠? 지금 speaking이지만 이게 동사의 품사는 아니죠. 뭐예요? 이 안에 들어가는 형용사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the words spoken이니까 이것도 형용사적인 특징을 갖고 있구나. 이것만 파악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후치수식이다 보니까 어디까지 묶는다가 중요하겠죠? 마찬가지죠. 동사 앞까지 묶으면 돼요. 그래서 본동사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어디 있어? resonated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 묶어주는 게 끝입니다. 얘네들도 더 이상 알 게 없어요.
자, 볼게요. The lawyer, 변호사. 어떤 변호사? Speaking in front of the crowd. 관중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 변호사 was interrupted by 어쩌고저쩌고. 자, 깔끔했죠? 그 다음 볼게요. The word spoken. 이건 뭐예요? PP죠. PP는 딱 하나만 알면 되죠. 아, 이게 뭐 현재분사, 과거분사 이런 거 알 필요 없고, 아, 이게 뭐예요? 수동 능동처럼 사실상 우리가 가한 게 아니고 뭔가 당한 거죠. 그쵸? 뭔가 당한 거예요, 액션을. 그래서 뭐뭐 된, 뭐뭐 진, 뭐뭐 받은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의역에 녹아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말들, spoken by the lawyer. 어떤 말들? 아, 변호사로부터 말해진 그 말들. 그쵸? 변호사가 말한 것들은 resonated with the audience. 아, 청중과 뭐 마음에, 청중의 마음을 울렸다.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뭘 알면 된다? 첫 번째, 얘네 셋이 나오면 묶어주는 거. 어디에서 닫고? 그쵸. 본동사 나올 때 닫고. 요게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PP 나오면 이거는 당한 거니까 뭐뭐한, 이런 형용사는 이렇게 해석했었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된, 진, 받은으로 가면 된다. 끝. 아시겠죠? 심플한 문장들이고요. 사실 뭐 텝스 모든 문장 이렇게 심플하게 나오진 않으나 얘네들부터 차근차근 문장 길이를 높여가서 체화를 해야 돼요. 오늘 수업은요, 속성으로 모든 이론 다루는 거니까 체화는 따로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형용사. 우리가 후치수식 덩어리는 뭐라 그랬습니까? 그쵸? 명사, 주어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의 특징을 갖고 있는 덩어리다. 당연히 그럼 그 안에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간다? 끊어주는 거 똑같습니다. 그쵸? 지금 1, 2, 3번 다 끊어주는 거 똑같죠? 어디까지? 그쵸? 여기까지, 본동사까지 끊어주면 된다. 선생님, 혹시 여기 scream 있는데 이게 왜 여기서 끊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겠죠. 왜? 이거는 to 뒤에 붙어 있으니까. 방금 앞에서 봤잖아요. to 부정사, to 동사 원형은 이거는 동사라고 취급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굳이 따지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The man brave enough to scream. 아, 소리 지를 만큼 용감했던 남자는 was rewarded. 상을 받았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형용사 얘기하고 있어요. 형용사 묶고 끊는 거 얘기했는데 여기서 형용사가 해석이 약간 어렵다면, 굳이 그럴 일이 없지만 어렵다면 이 사이에 얘네들을 넣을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얘네들을 파악해주면요, 이게 이제 문법 문제 풀 때 도움이 되는 포인트들인 거예요. 요런 데에서 아, that이랑 who가 들어가는 거야. 이런 것들을 토대로 문법을 푸는 거지 문법을 우선시해가지고 막 용어 암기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실용적이지 못합니다. 텝스에 맞지 않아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 개 끝났습니다. 후치수식 이게 전부인데요. 이미 세 개 했어요. 네 번째 바로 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뭐냐? THWH. 자, 뭐예요? 그러니까 명사 주어 뒤에다가 that, 혹은 who, what, which 이런 애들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뭐 what은 빼고. 근데 어쨌든 그 얘네들이 들어가면 어떤 특징이 있느냐 보니까 아, 우리 들어본 거 있죠. 관계대명사 절, 무슨 절, 그쵸? 그 절이라는 게 그 의미가 결국에 주어랑 동사가 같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이제 요 지금 4번 포인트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결론만 아시면 되는데요. TH나 WH로 시작하는 애들이 후치수식을 시작을 하면요. 우리가 끊어줄 때만 조금 차이를 주면 됩니다. 뭐예요? 동사 앞이 아니고 두 번째 동사 앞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The place 주어였고요. Where부터 이제 후치수식 시작인데 여기서 occurred를 본동사로 치는 게 아니고 지금 where이 나왔고 이게 절이라는 거니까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구나. 그러면 이건 절 안에 있는 주어 동사니까 그 다음 동사가 본동사겠구나. 그러면은 여기에서 끊어줘야 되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숙지하면 된다. 그래서 결론만 받아가면 되는데 where, WH, TH로 시작하면 동사 하나 넘어가고 제끼고 그 다음 동사까지 본동사로 잡아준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 번째 동사. 너무 쉬워요. 볼게요. 이거 뭐 소유 알 필요 없어요. 그냥 whose는 의미는 알잖아요. 뭐뭐 누구의. 그러니까 그냥 whose가 나와도 똑같이 해석해주면 돼요. The president 묶어주고 그러면 뭐예요? 주어 동사를 찾아야 돼요. Was murdered. 요거 있죠? 요게 동사죠? 묶어주고요. 그 다음 동사가 그럼 본동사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 읽을 때요. 어떤 사람들 대통령이 살해됐다는 건지 어떻게 뭐 그 살해됐다가 소리 지르는 뭔지 몰라요. 뭡니까? 정확히 해석하면 대통령. 어떤 대통령이냐면 top aide, 고위 최고 보좌관이 살해된 대통령은 소리 지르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또 가볼게요. 전치사, 그러니까 뭐 with, 뭐 for, of 이런 거 있잖아요. 전치사 플러스 who, which, whom 아니면 which가 들어가 있다. 그럼 the man with whom she had an affair 마찬가지로 어떻게 한다? 동사 하나 거른다. had 여기 동사죠? 그럼 여기 하나 걸렀어요. 그럼 그 다음 동사 어디 있어? was죠. 여기까지 묶어주는 거죠. 그 남자, 그녀가 바람핀 남자 was a sports star. 스포츠 선수였다. 그녀가 바람핀 남자가 스포츠 선수였던 거죠. 요렇게 깔끔하게 문장 구조 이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거 알 필요 없습니다. 용어 막 알 필요 없어요. 그냥 처리하는 방법만 깔끔하게 익히시면 되고요. 실제 수업에서는 어디까지 나가냐? 이 전치사를 가지고 더 깔끔하게 해석을 하고 싶다면 여기 뒤에다가 넣고 the man whom she had an affair with was a sports star 이렇게까지도 처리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를 가지고 문법 문제를 푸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지금 네 번째 포인트까지 끝났고요. 1, 2, 3이랑 차별점이 뭐였어요? 그쵸? 끊어내는 게 동사 하나 거르고 두 번째 동사를 본동사 잡는다. 그 기세를 이어서 5번도 마찬가지입니다. 5번도요. 이런 형식 뭔지 몰라도 일단 결론 뭐다? 그쵸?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어주는 거예요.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형식이 뭐냐면요. 명사, 동사 사이에 명사, 동사가 하나 삽입된 거예요. 그러니까 알 필요 없고 그냥 뭐라고 이해하면 되냐? 결론만 받아가시면 되는데 명사 다음에 명사가 하나 또 나오는 거예요. Student랑 I랑 같은 명사 아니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묶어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The man you hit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The flowers you gave me yesterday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여기 뒤에 동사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은 요 that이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생략시켜 버려가지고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the student that I love 뭐 이런 식이 되는 건데 볼게요. The student that I love, the man that you hit, the flowers that you gave me yesterday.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4번에서 배웠던 th, 저 th 있잖아요. 아, 이게 여기 들어가 있었던 거구나. 근데 이게 생략되더라도 어쨌든 그 뒤에 그쵸, 동사 하나는 걸러줘야 되니까 여기까지 묶어주는 거구나. 아, 너무 심플하죠. 이렇게 해석이 되면 아, 그래서 명사 명사 나오면 두 번째 동사에서 끊어주는구나. 이렇게 깔끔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학생, 어떤 학생? 내가 사랑하는 학생. The man, 남자, 너가 친 남자. 꽃들, 너가 나에게 준, 어제 준 꽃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것이겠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너무 빠르게, 심플하게 속성으로 1, 2, 3, 4, 5 달려왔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텝스 문제집, 기출문제집 펴보세요. 모든 문제, 모든 문장에 이 후치수식 안에서 다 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론은 끝났고요. 이제 뭘 하면 되냐? 그쵸? 이 점점 더 길어지는 문장들에도 적용하는 체화 훈련을 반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뭐 이런 거 볼게요. 이런 문장인 The details of each operation for which they were responsible. 그쵸? Were 요게 이제 for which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그럼 두 번째 동사 여기 있구나. 이런 것들을 파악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지금 본동사 여기 있고 여기까지가 수식이구나. for which 해석 굳이 안 해줘도 되고 이런 식으로 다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훈련을 해야겠지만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반복해 주시면 여러분 누구든지 텝스 문장 빠르게 처리해 나가는 훈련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운 게 뭐예요? 여기 들어가는 내용들을 다 배웠죠? 후치수식 5개 경우에서 다 맞습니다.
이제 나머지 이건 이제 뭐 수업 때 배운 거죠. 배우는 것들인데 각 덩어리들마다의 경우의 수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또 별도의. 걔네들도 여러분이 따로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우리 수업 듣지 않아도 돼요. 그러면은 뭐 구문독해 교재를 펴서 여러분이 목차를 보시고요. 목차가 딱 덩어리마다 정리해 놓은 데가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 내용은 여기구나, 이 내용은 여기구나. 산발적으로 등장하니까 잘 정리해서 최종적으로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이거 모든 경우의 수 다 정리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체화 훈련하시면 훨씬 더 체계적으로 문장 해석 끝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후치수식 경우의 수를 다 살펴봤고요. 뭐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반응 보고 좋으면 다음에 또 유사한 특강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복습 한번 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